자, 9차시 그냥 가볍게 오늘은 얘기만 할 거고 다음 시간에 9차시에 있는 거 문제 있지? 같이 한번 쭉 풀고 그리고 10차시에 보면은 속도가 속도 이게 나오거든? 10차시에. 그거까지 묶어서 같이 갈게. 다음 시간에. 알겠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정리만 좀 해놓고 그러고서 넘어가자. 아마 예제 문제 풀 시간 하나도 안 나올 것 같거든? 자, 그냥 미분의 활용이야. 우리는 어디다 활용할 거냐면 이 활용법 이미 앞에서 문제풀이 오늘 할 때 이미 이 활용에 대한 얘기는 거의 대부분 다 했어. 방정식에 대한 활용은 특히나 다 했어. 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 f'x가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녀석이 극값을 가진다. 극값을 가져. 극값을 가져. 0이 되는 점이 존재를 할 거고 극값도 가져. 그 말인 즉슨 다시 생각하면은 0이 되는 값이 존재를 하는 순간 f'x는 중근을 가지거나 실근을 가질 거란 얘기야. 맞죠? 근데 그 값을 가진다는 얘기는 중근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 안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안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도 돼. 즉 모든 0이 되는 지점이 다 그 값을 가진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은 당연히 중근이 없이 전부 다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지. 즉 다시 말하면 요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가면은 fx는 서로 다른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구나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근데 만약에 내가 fx라는 녀석이 f'x가 0이 되는 값을 가져. 근데 모든 0이 되는 값에서 그 값을 가지지 않아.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야? 모든 0이 되는 지점, 모든 실근이 다 중근의 형태를 띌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맞아요? 모든 실근이 다 중근의 형태를 띈다는 얘기야. 그럼 그 말을 다시 해석하면 기울기의 변화가 있을 거란 얘기야? 없을 거란 얘기야? 기울기가 만약에 이 f'x 0 되는 지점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그럼 중근을 가지는 형태잖아. 그러면은 왼쪽도 플러스고 오른쪽도 플러스 계속 증가하는 형태를 가질 거란 얘기지. 다시 말하면 fx는 항상 증가하는 형태를 가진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x축과 교점에 하나가 등장을 하고 나면 다른 교점은 나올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돼요? 즉 다시 말하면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fx라는 녀석은 실근이 몇 개인지는 몰라. 근데 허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실근도 머릿속으로 유추는 되지. 당연히 몇 개가 나오겠어? x축과 교점. 하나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증가하는 형태를 가지거나 감소하면서 한번 만나고 나면 계속 감소하는 형태를 가지게 되는 거야. 실근은 무조건 하나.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허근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 이런 얘기들로 풀어가는 거. 이거 아까 전에 선생님 그림 그리면서 다시 한번 막 우리 네 가지 그림 그리면서 막 했었던 거 있지. 그 얘기랑 같이 연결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방정식을 풀이할 때 우리가 미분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첫 문제 설명할 때였나? 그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 그 값을 가진다. 결국은 뭐란 얘기야? 서로 다른 실근 가질 거다. 같은 말이야. 같이 기억해놔라고 얘기했었지? 그 내용이 여기야. 그냥 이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그러면 그 내용을 가지고서 만약에 우리가 방정식이 아니라 부등식으로 넘어가 본다라면, 이 부등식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돼. 뭘로 해도 되냐면, 자, 잘 봐봐. 내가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만약에 하나가 또 이렇게 그려져 있어. Fx, gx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이걸 사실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당연히 fx가 gx보다 커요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겠지. 맞죠? 근데 이거를 우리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어 보자. 어떻게 파고들 거냐? Fx가 gx보다 지금 그림상에서는 항상 큰 거지. 항상 커. 다시 말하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성립이 돼야 돼. 해가 모든 실수야. 그럼 그게 항상 성립이 되려면 fx라는 녀석의 최소값이 gx라는 녀석의 최대값보다 어때야 되는 거니? 항상 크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요, 아니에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존재를 해. 왜? 어떤 그림이 그려지면 되느냐? fx 이렇게 그려져 있고 gx가 이렇게 그려지면 되거든. 이래도 fx가 항상 gx보다 큰 건 맞잖아. 맞지? 즉 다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Fx의 최소값이 gx의 최대값보다 항상 크다. 이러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이 얘기는 맞는 말이야. 근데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면 fx의 최소값이 gx의 최대값보다 크다. 이 말은 틀린 말이 되는 거지. 즉 명제의 가정과 결론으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야. 즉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편하다는 얘기지. 뭐가 되는 거냐? Fx가 gx보다 크다이면, 크면 fx의 최소는 gx의 최대값보다 크다. 이 명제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야 거짓이야? 다시 fx가 gx보다 크면, 항상 크면, 모든 실수에 성립이 되면 fx의 최소값은 gx의 최대값보다 무조건 클 수밖에 없다. 이 명제는 거짓인 명제라고. 그거에 대한 반례를 여기 그려놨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하지만 내가 만약에 식의 순서를 바꾸는 거지. Fx의 최소값이 gx의 최대값보다 크다라면 fx는 gx보다 크다. 항상 크다. 이 말은 맞는 말이 된다는 거지.
확인됐습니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왜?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이 반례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케이스가 돼버리는 거잖아. 이런 그림밖에 불가능할 거니까. 즉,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는 여기서 이 식에 초점을 맞춰야 돼. 어떻게 초점을 맞추게 될 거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제한된 범위가 아니라 실수 전체 집합에서 본다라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무조건 100% 나오는 건 아니었어. 근데 나오게 된다라면 항상 어디서 나왔어? 극값에서 존재를 했단 말이지. 그 중에서도 최소가 되는 경우는 극소값에서 등장을 했었고 최대가 되는 경우는 극대값에서 등장을 했었지. 그 내용을 미분과 같이 연결을 지어버리면 여기 보이는 fx의 최소값, 이 얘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 Fx의 극소값이 된다는 얘기야. 이게. 그리고 gx의 최대값, gx의 극대값이 된다라는 얘기로 말을 바꿔버려도 된다라는 거지. 확인됩니까? 즉 이렇게 해서 따져버리게 되면 결국에 미분이 가능한 식 안에서는 미분 계수를 통해서 우리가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를 비교하고 크기 비교를 하는 것이 가능해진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하는 게 이번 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얘기인 거야. 그냥 단순한 논리를 따져보자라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논리들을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이라고 돼 있는 게 129쪽, 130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확인되셨나요? 자, 그랬을 때 여기 보이는 요 내용들, 요 두 가지 명제는 좀 구분을 좀 해서 기억을 좀 해주도록 하세요. 무조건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알겠지? 오케이? 요거 하나만 꼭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요거를 우리가 문제에다가 활용을 시킨다라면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 나오는 문제가 나오는데, 사실은 책에 나오는 문제가 여러분들이 보는 문제들, 이 내용들이랑 조금 거리가 멀어. 왜냐하면 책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 증명에 대한 문제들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같이 한번 좀 해보기는 해야 돼. 오케이? 1, 2번만 딱 봐도 증명에 대한 얘기들 막 나오고 있잖아. 그리고 또 뭐야? 뒤로 쭉 넘어가면은 6번도 마찬가지로 가나다 문제니까 결국은 증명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제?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해볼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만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필수예제 3번, 그리고 아니야, 3번 정도 한번 해보면서 무슨 내용을 하는 건가 하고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살펴만 보고 퇴근하도록 합시다. 자, 필수예제 3번만 한번 보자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야. 다시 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우리는 일단 증가함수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거기 밑줄 하나 쳐볼까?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x, 무슨 함수라는 얘기예요? 이게 성립이 된다라는 얘기는 기함수가 돼야 된다.
라는 얘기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기함수가 된다라는 얘기를 다시 해석하면 fx 그래프의 개형을 알 수가 있어. 우리가 기함수라는 얘기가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는 걸 아니까. 자, 첫 번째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개형은 바로 이렇게 그려지는 모양이야. 교점이 하나, 증가와 증가 상태. 다시 말하면 삼중근을 가지는 형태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확인됐습니까? 자, 혹은 두 번째 fx라는 녀석이 대칭의 구조만 가지면 되는 거잖아. 기함수의 형태로 원점 대칭되게 이렇게 여기가 0이 되고 특정한 점 알파가 나오면 다른 쪽이 마이너스 알파의 형태를 가지는 모양으로. 그리고 극대값과 극소값이 서로 원점에 대해 대칭되는 구조로. 확인됐습니까? 네, 이렇게 두 가지 형태 중에 하나일 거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절대값 fx가 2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절대값 fx가 2다. 자, 그럼 절대값 fx를 나보고 만들라는 얘기잖아. 자, 절대값 취하자고. 그럼 그래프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그대로 뒤집혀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없어지겠죠. 다시 절대값 취해버리면 그대로 뒤집혀 올라오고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없어지면서 그대로 뒤집혀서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 같은 높이를 가지겠다라는 것까지 확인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확인됐나요? 자, 그럼 이렇게 그려놨을 때 절대값 fx가 2야. 즉 2와의 교점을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지. 맞죠? 그러면 주어진 시간에서는 2. 첫 번째 그림에서는 2가 아무데나 잡혀도 상관없어. 맞지? 어디든 잡힐 거야. 자, 근데 두 번째 관계식이 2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세 군데야. 요 극대값을 가지게 되는 것과 0 사이의 한 점, 혹은 극대값을 가지게 됐을 때, 혹은 그보다 클 때. 이제 어느 쪽 위치에 자리를 잡게 될 거냐를 문제 뒤쪽으로 해석하면 돼. 뭐라고 나와 있어? 실근의 개수가 4개라고 나와 있지? 맞습니까? 그럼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되게 우리가 지금부터 그려봐야지. 여기서는 애초에 불가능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맞죠? 그럼 여기서 가능할 거야. 만약에 내가 이쪽에다 이렇게 그려버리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6개잖아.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극대를 가질 때 여기 점이 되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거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여기까지 확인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얘가 y는 2라는 직선이 돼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냐면 극대값이 2였고 극소값이 얼마였다라는 거야. 원래 뒤집히기 전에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극소값이 마이너스 2였다라는 것까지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확인되셔요? 안 되셔요? 확인됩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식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지? 내가 fx라는 관계식을 다시 한번 복원한다면 최고차항 계수 1이고 기함수의 형태를 가지잖아. 그러면 x에다가 x-알파 그리고 x 플러스 알파 이렇게 생긴 식이었단 말이지. 맞죠? 확인되죠? 확인되죠? 자, 그리고 무언가 0과 알파 사이의 어딘가의 점에서 극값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때의 극대가 2고 그때의 극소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것까지도 확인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됩니까? 그러면 내가 미분된 식을 통해서 언제 극대와 극소를 가지는지 x값만 정확하게 찾아내면서 알파값까지만 추론을 해낸다면 f3이라는 함수값 찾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확인되셨나요? 즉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서 문제에 직접 적용을 시켜보는 거야. 이게 이번 단원에서 우리가 해야 될 본격적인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확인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푸는 거는 앞에서 문제 풀었던 거랑 똑같지? 미분해서 이제 어떻게 되는 논리인지 알았으니까 미분해서 필요한 것들 추려내면 되는 거잖아. 자, 미분합시다. 그러면 f'x 만들면 앞에 거 미분하면 그냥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가운데 거 미분하면 x제곱에 알파 x, 마지막 거 미분하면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x. 그러면 쓱쓱 치우고 나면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0이 되는 애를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럼 결국 우리가 보게 되는 알파는요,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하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알파랜다. x가 되겠지, x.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알파의 제곱 이렇게 돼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얘는 풀마 3분 루트 3분의 알파 확인됩니까? 그러면 결국 여기 들어가야 될 요 숫자가 루트 3분의 알파, 아이씨, 루트 3분의 알파, 여기가 루트 3분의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확인됐나요? 그러면 이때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나 2가 되게끔 만들면 된다는 얘기지? 누구 대입할까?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겠죠? 요거 갈 거야. 요거 대입할 거야. 그러면 f에 루트 3분의 알파를 대입하게 되면 루트 3분의 알파에다가 곱하기 재 계산하면 아유 씨, 이거 유료 할 걸 그랬나? 유료하자. 3분의 루트 3의 알파 그 다음 곱하기 다시 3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의 알파 그 다음에 곱하기 3분의 루트 3의 플러스 1에다가 알파 곱한 게 마이너스 2요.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확인됐나요? 자, 계산하자. 그러면 분모 27, 분자는 3 빼기 1이니까 2, 2루트 3. 이게 알파의 세제곱을 한 게 마이너스 2. 맞죠? 그러면 결국에 알파의 세제곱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7. 그러면 마이너스 9 루트 3인가? 맞나? 맞는지 확인 좀. 맞아요? 그럼 자, 이제 요거 알파 값 찾아야 되거든? 요거 아씨, 세제곱해서 9루트 3 나오는 거? 찾기 좀 빡세지 않아? 그러면 얘를 바꾸면 되잖아. 마이너스 3을. 이게 3의 2분의 1제곱이고 얘는 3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2분의 5제곱. 이렇게 써버리면 되는 거죠. 맞나? 응. 그러면 알파의 세제곱이 이거래. 그러면 결국 우리가 보게 되는 알파는 마이너스 3의 6분의 5제곱 되는 거니? 맞나요? 계산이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뭐 어쨌든 이렇게 확인됐습니까? 그럼 자, F3 값 찾는 거야. F3 대입하자. 여기다가 3, 3, 3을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3, 3, 3을 대입하면은 3에다가 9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하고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아, 이거 너무하잖아. 너무 빡세잖아. 계산 어디서 틀린 거 있나?
A가 3이라고 나와.
어. 알파가? 그럼 계산이 어디서 틀렸겠지. 3분의 루트 3 알파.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3분의 루트 3. 여기네. 루트 3 마이너스 3이네. 이거. 다시 가자. 다시 계산해봐. 이제 될 거야. 그럼 27분의 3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루트 3이 알파의 세제곱까지 계산한 게 마이너스 2. 그러면 요거 3, 3으로 나누면 9에 3이고, 아니 3으로 나누니까 2지. 그러면 뭐야? 알파의 세제곱은 루트 3분의 9 다시 쓰면 3 루트 3 되는 거지? 그럼 알파가 뭐가 돼? 루트 3이네. 이렇게. 확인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f의 3을 찾으면 3에다가 9-알파의 제곱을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18인 게 정답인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확인됐나요? 네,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결국에 이 문제에서 이 뒤에 쪽은 볼 필요 없어. 뒤에 쪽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야. 이거야, 이거. 처음에 기함수라는 사실 요거 하나 가지고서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을 추론해 내버린 거야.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를 가질 거냐, 이걸 가지고서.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서 이제 문제들을 쭉 보는 건데, 자, 그냥 5번 문제 눈으로 한번 봐봐. 4차 함수 fx의 도함수 f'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그랬어. 맞죠? 자, 그럼 지금 나와 있는 그림을 보면은 기울기가 0 되는 극값을 가지는 점이 A와 B와 C 세 군데가 존재를 하는 거지. 맞니? 다시 말하면 A일 때, X가 A일 때 fx는 극대값을 가질 거고 B일 때는 극소값, C일 때는 극대값을 다시 가질 거란 얘기지. 그러면 극소값과 극대값의 위치가 서로 부호가 같은 부호를 가져버리잖아. 극대와 극소가 같은 부호를 가져버리잖아. 그럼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 극대와 극소가 같은 부호를 가져버린다라고 하면, 만약에 X축이 이렇게 돼 있을 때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똑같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는 얘기 되는 거잖아. 맞죠? 혹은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똑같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는 얘기잖아요. 맞죠? 다시 말하면 극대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극대값이 양수가 돼버리게 되면 일단 최소한 실근 두 개는 확보가 되는 거야. 맞지? 근데 극대값이 음수가 돼버리게 되면 실근 자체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형태를 가지게 될 것이고. 맞죠? 혹은 극소값이 양수, 똑같이 양수면 실근 두 개로 끝. 근데 극소값이 만약에 음수였어. 그럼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되겠어? 극대는 양수, 극소는 음수면 이렇게 또 그려지게 되겠지? 이렇게 되면 뭐가 돼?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질 거고. 맞죠? 물론 지금 선생님이 그려놓은 세 개의 그래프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양수일 때도 또 다른 모양이 또 등장을 하겠지. 그럼 그때마다 케이스마다 그걸 전부 다 외울 거야? 그거는 너무 빡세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차라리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 방정식과 연결을 짓는 부분들을 그걸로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직접 우리가 값을 찍어가면서 그래프의 형태를 추론해가는 형태로. 즉 이번 단원을 따로 분리할 필요 없이 그냥 그래프 그리기를 연습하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단원이다라고 생각하고 같이 스무스하게 넘어가 버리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5번 문제 한번 그냥 눈으로 봐봐. 그냥 같이 한번 가보게. 지금 딱 보잖아. f'x 그래프 보면은 지금 나와 있는 그래프 보이지? 이런 형태로 그려져 있잖아. 맞지? 자, 보자고. 그러면 A와 B, A, B, C에 PQ까지 나와 있어. 자, X값이 A와 B와 C가 나왔는데 PQ가 중간에 값으로 들어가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F'의 X라는 부호를 지금부터 조사해 보는 거야. 그럼 P와 Q일 때가 0이 되는 거잖아. A일 때는 아니네. PQ일 때가 0이 아니지. P일 때가 음수고 Q일 때가 양수잖아. A일 때가 0이고 B일 때, C일 때 세 군데가 0이 되는 거였고. 맞아, 아니야? 그러면 그 사이사이의 부호를 따져본다면 A보다 작을 때는 양수였고 이 가운데가 음수였고 여기도 다시 양수였고 음수의 형태를 가진다라는 얘기지. 이걸 가지고 fx 그래프를 내가 복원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A일 때가 극대값, B일 때가 극소값, 그 다음 다시 C일 때가 극대값을 가지게 되면서 증가, 감소, 다시 증가, 감소의 형태로 그려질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즉 그래프의 형태가 이런 형태가 돼야 될 거라는 얘기야. 맞습니까? 근데 X축이 이쪽에 들어올지 아니면 여기 딱 교치면서 들어오게 될지 아래쪽으로 들어올지 아니면 이 위로 올지 이걸 내가 확인할 수가 지금 현재 없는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럼 그걸 가지고서 이제 얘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이제 그거에 맞춰서 X축 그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교점 만들기 하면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그래프를 대략적으로나마 복원해 놓은 게 지금 이 상태야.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고 싶어. 어떻게 되면 돼? 요 사이로 들어와 버리면 된다라는 얘기 되는 거겠지. 즉 다시 말하면 극소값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극소값은 0보다 작은 음수가 돼야 될 것이고 극대값 두 군데는 마찬가지로 0보다 큰 양수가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질 수 있구나 라고 우리는 짐작을 하고 추론을 해 들어가라는 얘기야. 이해됩니까? 자, 그럼 이걸 알고 있는 상태로 이제 우리가 따져보면 극대 A일 때잖아. 맞지? FA는 당연히 양수여야 되겠지. FC도 당연히 뭐여야 돼? 양수여야 되겠지. 근데 FB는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그럼 그렇게 생기네. 몇 번에 나와 있어? 3번에 나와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냥 찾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어때? 뭐 특별하게 다른 단어는 아니지. 그냥 그래프 그리기 한 거 그동안 잘 했니라고 확인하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에 대한 얘기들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볼 테니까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가자고, 다음 시간에. 오늘은 따로 숙제 안 내드릴게요. 그러기엔 주말에 또 너무 노는 거 아니야. 수완을 많이 하자. 이번 주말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직접 확인을 해보는 형태들로만 따져보는 거니까 오늘 숙제는 8차시 우리 질문 받았던 거 있지? 그거 본인이 질문한 문제들 다시 한번 꼭 확인해서 한 번 더 풀어보고 다음 시간에 질문 한 번 더 받자. 알겠죠? 오케이? 갑시다.
진짜 질문 받다가.